2022년 11월 9일 굿모닝 시작합니다. 에렌이.
저는 <clears throat> 오늘 새 책인 클루지에 안 들려요?
아, 들려요?
네. 저는 새 책인 클루지에 일단은 들어가긴 할 건데, 네, 클루지 새 책 들어갈 거고, <laughs> 6시에는 달리기를 하러 가겠습니다.
저는 기사고 시간이 남으면 책을 읽을 예정입니다.
저는 오늘 책을 못 읽었어요. 책 못 읽고 지금 뭐 수공예품? 수공예품 전시회 일정 한번 보고 있고요. 엄마 작품을 상품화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그거 좀 찾아보고 있어요. 그래서 한 시간을 그냥 보내버렸네요. 그래서 머릿속에만 시뮬레이션 할 게 아니고 직접 샘플을 내가 만들어 봐야 되니까 뭐 또 목공소도 알아보고 <laughs> 그냥 요즘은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알아보면서 한 시간 보내버렸어요.
저는 알람 덕분에 제 시간은 일어나긴 했는데 아침에 살짝 딴짓을 했네요. <laughs> 책은 잘 읽었고 아침에 한 리추얼은 다 했는데 이제 나이가 드나 봐요. 부모님들이 이제 아프시기 시작하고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걸 보니까 아, 이걸 해결하면 또 내가 많이 성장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저희는 또 자식이 없는 상황이라 아, 우리 둘은 앞으로 더 어떻게 살아야 현명하게 사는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아침이었습니다.
저는 오늘 일어나서 20분 글쓰기 했고요. 그리고 스웨덴어 이제 넘어갔는데 단어 좀 보다, 어제 한 거 단어 보다가 오늘은 이제 기사 article을 봤는데 그거는 내년 예산안, 네, 스웨덴 정부 예산안을 이제 봤는데요. 역시 코로나 그 시기에는 확실하게 의료나 뭐 환경 쪽에 예산을 되게 많이 잡았었는데 이제 원래는 그런 쪽에 과감히 삭감을 하고 심지어는 난민이라든지 다른 나라의 이런 보조금 같은 그 도네이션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자금까지도 확실히 줄었다고 해요. 줄인다고 해요. 그리고 원래 그 전기 자동차나 이런 걸 구입을 하면 정부에서 이제 보조금을 많이 이제 줘서 어떻게든 이제 그 전기 자동차 시대로 넘어가려는 그런 노력이 되게 보였거든요. 근데 내년에는 그게 삭감이랍니다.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와, 우리 내년에는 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계획이 있었는데 이거 올해 안에 빨리 계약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었었고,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카페에 이제 원래 오늘 해야 할 일들 이제 막 적으려고 하던 중에 시간이 갔네요. 벌써. <laughs>
아침에 이제 모니 저널을 쓰고 그다음에 책을 읽을까 하다가 계속 미뤄뒀던 가계부 정산을 하고 있었습니다. 주간별로 좀 정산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난주에 폭주했구나 <laughs> 반성하고 있었습니다. 끝.
저는 오늘부터 역행자 자청님이 추천한 책인 클루지를 읽기 시작했는데, 역행자 책의 추천 도서 리스트에 이제 도서가 레벨, 이게 독서력의 레벨별로 이제 순서대로 나와 있는데 클루지가 좀 뒤에 있는 편이었어요. 근데 이제 읽기 시작하니까 그런지 알 것 같더라고요. 학문적이고 전문적 용어가 많이 나오니까 이제 어휘력이랑 문해력 낮은 사람은 읽으면 좀 답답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좀 답답함을 <laughs> 느끼면서 <laughs> 이제 읽고 싶긴 한데 집중을 진짜 잘 해서 저도 읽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저한테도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이 책에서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을까 기대를 하면서 아침에 프롤로그 부분을 읽었습니다.
아침에 블로그 글을 조금 써보려고 하고요. 네. 갈수록 일어나는 게 힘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오늘은 블로그 글을 쓰려고 합니다.
할 얘기가 많아요. 한국 와서 한 것도 많고 뭐 하는데 일단은 이전처럼 영국에서 있던 것처럼 공부가 안 되고 책도 안 읽어지는 게 완전 상황도 바뀌었고 저희 집에 이제 제 방은 완전 아버지 서재로 바뀌어가지고 어디 랩탑을 놔두고 뭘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예요. 공간 자체가. 집은 큰데 그걸 할 공간은 없어요. 그래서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이 되는 요즘인데 아무튼 아침에, 요 시간 동안은 마야님이 추천하신 간다 마사노리였나? 그래프로 이렇게 스토리 싱킹이었나? 그걸 만드는 걸 보다가 좀 재미가 없었는지 이해가 잘 안 갔는지 보다가 이제 후반부에는 조금 잘 안 보여져서 잘 안 읽어져서 다른 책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읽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그걸 하면서 그걸 읽는 와중에 이제 '아 내가 뭐 해야 되지? 여기서 뭐 해야 되지?' 막 계속 그런 생각을 하느라 조금 어수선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에 있을 동안에는 계속 이렇게 좀 어수선하게 지내지 않을까 싶어요. 뭔가 좀 집중을 딱 못하겠어요. 환경도 그렇고, 아 이게 내가 영국에서 뭔가를 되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게 누군가 나를 방해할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. 내 공간이 딱 정해져 있고 그게 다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막 조카들도 매일 집에 와서 놀려고 하고 막 이제 부모님 집도 처리할 것도 있고 막 이런 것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 이게 환경이 중요한 게 이런 거구나 싶어서 그런 걸 뭘 해야겠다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려고 하고 있어요. 한국에 있을 동안.
글 좀 쓰고 있었고 month 5 매일 쓰기로 해가지고 글 쓰고 있었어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몸 아프면 다 귀찮아. <laughs> 아프면 안 돼요. 이제 겨울 넘어가고 긴 겨울이 이제 시작되니까 몸 조심하시고.
어, 내가 시간을 생각한 것보다 항상 더 걸리더라고. 더 시간을 잡는데 뭐 블로그 글을 쓴다든지 그럴 때 항상 제가 예상한 시간보다 1시간 정도 더 걸리는 것 같아요.
엄마요. 엄마 여기 있어요.
하은이 깼어? <laughs> 하은이 깼어? 깼어요? 하은이 물 마셨어요? 물?
아니,
물 마셔야 돼.
엄마 맞았는데,
아니, 물 마셨어요?
아, 고작이 일어나자.
아, 그랬어? 엄마 이야기하는 거 좀 들어볼까요? 아, 태주도 일어났구나.
하지 않으니까 빨리.
<laughs>
나, 이거 어떻게 일어났어?
음,
어, 거기 내려가.
음,
나,
위험해.
음, 음, 음,
위험해. 응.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이 시간을 어떻게 좀 줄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아니면 처음부터 시간 배분을 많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아니면 조금 아직 그 습관이 덜 글을 쓰는 거에 대한 습관이 좀 덜 들어서 그런가 이런 생각.
그렇지, 그렇지. 음, 음, 음,
그래서 시간을 좀 넉넉하게 나한테 여유를
엄마,
음, 음.
줘야겠다.
왜냐하면 자꾸
이런
또 먹고 싶어.
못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면 내가 자꾸 뒤집으니까 시간을 좀 더 둬서
엄마 이거 다 먹고 또 먹고 싶어.
여유,
습관을 들이다 보면 시간을 확 줄어들거든요, 진짜.
음,
그러니까 항상 그 시간에 이제 글 쓰는 거를 둬요, 아침에. 어, 어, 어.
그래야겠어요.
책을 읽는 것도 좋은데 일단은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거나 하는 것도 좋긴 해. 근데 아침 시간 있었을 때 뭔가를 안에 있는 걸 뱉어내는 거를 하고 나면 되게 좋을 거예요.
그래서 그게 습관이 되면 금세 뚝딱 써버려, 사실. 그래서 나중에 목표를 뭐 올해 말까지 하고 내년 초부터는
이거 누구예요? 이거 사줬어.
아니야.
찐님 20분 글 쓰는 거 하잖아요.
어.
그런 것처럼 1시간 있으면 20분, 20분, 20분 쪼개가지고
아.
쪼개서 글 쓰고, 글 쓰고 책 읽고 뭐 아침에는 영어 기사를 읽는다든지 이 정도 해서 짧게 하나씩 하나씩 완성시킬 수 있는 거를 해놓으면 아침에 훨씬 좀 더 효과적으로.
음. 20분 동안 글을 한 편을 쓰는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쓰다가 두었다가 내일 또 쓰고 이러는 거예요?
매일 써도 되지 뭐 못 쓰는 경우에는. 그게 뭐 꼭 쓰라는 법이 있나? 내가 내 속도에 맞춰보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죠.
응,
지금 금방 올렸더라고 보니까.
응. 이게 어제부터 썼던 건데.
응, 응, 응. 잘 써.
아무튼 응, 그랬어요.
음, 잘했어. 아, 자꾸 이렇게 다운만 되지 마요. 유님 너무 잘하고 있는데 왜.
응, 감사해요.
마음이 자꾸 다운되는 것 같아서 그것만 조절 잘하면 좋을 거예요.
응, 네, 감사해요.
들어가세요. 안녕. 안녕. 우리 사진 찍을까? 한 장? 우리 같이 사진 한 장 찍을까?
김치.
자, 이모. 김치. 옳지. 난리 났다.
들어가세요.
안녕.
응.
Easy as pie, lemon, apple, or cherry. Loving you is so very sweet, sweet, sweet. How can it be?